구피 hi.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정원 실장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개체는 알비노 풀핑크입니다. 사장님이 꼬리를 키우려고 2년 동안 알비노 풀레드를 섞어 보았는데요. 아쉽게도 꼬리가 커지진 않았네요. 하지만 알풀핑크에서 나온 알풀은 정말 발색이 좋습니다. 플래티넘 끼가 있어서인지 암컷들도 발색이 참 좋네요. 여러분들 즐감하세요. 유튜브 구독자분들, 오늘은 불금입니다. 한 주 동안 수고 많으셨고요. 주마감 잘 하셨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불타는 금요일 보내시고 주말 즐겁게들 보내세요. 다음에 예쁜 개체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들 그럼 편안한 저녁 시간 보내세요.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